Show hosts oh or shopping oh hosts. a person who introduces and sells products on home shopping broadcast. 드 구성 다 받아 보실 아, 거예요. 제가 세 개만 안 붙여 봤을 팁을 음. 지금 살짝 보여 드릴게요. 얼마나 간편하냐면 네. 어려게하나도 네. 네. 없어요 네. 제가 이것부터 붙여볼게요 자, 패드 경우에는 손잡이가 있어요. 금방 떨어지는 거 보셨죠? 저가 이것도 띡 붙이고 또손잡이있다거가엄고그 거예요. 어. 어. 엄지 같은 경우는 피가 덜 나요. 아니, 사이즈가 진짜 최적화된 사이즈잖아요. 일상부터 해서 어, 패드 받으러 가면 가격 훨씬 비싸잖아요. 저줄 하나 들어가는 거 색감 하나하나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자한번와 이거 떨요 진짜 허용을 아, 했어요 맨발로 춤을 추다 보니까 굵은 살이 굉장히 많은데 한번 네. 떨어진 거 보셨죠 혹시나 <목소리나> 이것도 또 붙이고 또손자어가지고 네. 그거에 대한 어. 엄지 같은 경우는 키가 별요 아니 사이즈가 진짜 최적화된 그 사이즈잖아요 아육관부터 해서 어 헤드에 밥으러 가면 가격 훨씬 비싸요 그쵸 그렇죠. 저줄 하나 들어가는 거 색감 하나하나 하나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오, 어, 달려요, 진짜. 너무 아, 냈어요. 아, 아, 맨발로 춤을 추다 보니까 굳은살이 굉장히 많은데 네, 기분이 좋아지고 홈쇼핑 유일하게 케이쇼핑의 구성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패디 아, 보여드릴 패디 거예요. 아니, 저희 패디 구성에 있다는 게 진짜 놀라운 아, 시간이고 사실 패디가 관리샵 갔을 때 가격전이 좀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쪽을 이걸로 한번 보여드렸던 이 컬러는 네, 제가 저 엄마를 붙여드렸는데 사실 패디가 관리샵 갔을 때 가격전이 좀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쪽을 이걸로 이 컬러는 네. 네. 제가 저희 엄마를 붙여드렸는데 굉장히 간편합니다. 제가 간단하게 붙이는 방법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요 톤도 발도 와 한꺼번에 다 끝내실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자 보통 이 내일부터 보여드리면 저희가 한 박스 안에 몇 팁이 들어있냐면 서른 팁이 들어있고요 이 안에 열두 가지 사이가 사이즈가 들어갔는데 우리 동양인들 네, 손톱의 모양을 큰 연구를 많이 한게 바로 빌딩 디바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를 하더라도 예쁜 거예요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during this process, if you become a veteran show host, you will soon have considerable connections with home shopping officials as well as p r e s i t o m o e a r m n s o r e 네, 자 보통 이내부터 보여드리면 저희가 한 박스 안에 몇팁 들어있냐면 서른 팁이 들어있고요. 네. 네. 이 안에 열두 가지 사이즈가 사이즈가 들어가 는데 우리 동양인들의 네. 손톱의 모양에 상응하 네. 연구를 많이 하게 right. right. 바로 데싱 디바 아니어요 그래서 so 하나를 하나도 예쁜, 예쁜 거예요. 아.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But the number of male show hosts increased a lot. There is also a show host couple.